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주 환경약자 모임 제사십 회 피켓 시위 현장입니다. 오늘은 제주국제공항에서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
공기 다시 드리겠습니다. 아들이 들어오십시오.
환경약자 모임 어, 양홍돈 대변인, 안관웅 위원장님 두 분께서 오늘도 수고해주고 있습니다. 피켓 시위 한지도 벌써 사십 회차가 된 것 같습니다. 아직도 행정당국에서는 묵묵부답 아무런 대답이 없는 메아리만, 공허한 메아리만 날리고 있는 두 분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하루속히 제주 행정당국에서는 민원 해결을 위해서 최소한의 성의라도 보여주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